백호살이 뭔지 우리가 대충 알아야 되는데, 내가 생각해본 백호살은 전생에 화를 참지 못했어. 이 화가 뭡니까? 지금 말로 하면은 스트레스죠. 이 스트레스 사이가 풀어내는 건데, 풀어야 되는데 이거 풀지 못하죠. 그게 어디서 옵니까? 보통 시비하고 다투고 고민하고 이런 데서 오는데 이걸 풀지 못하고 그대로 안고 태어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스트레스가 못 풀고 쌓이면 어떻게 되면 병이 생기잖아요. 그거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태어났어. 그걸 표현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스트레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화를 못 풀으면 스트레스고 하는데 예전에는 그걸 백호살로 표현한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인성, 정인이나 겁재에는 없다는 거죠. 즉 어머니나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나 그 형제라도 누이나 오빠한테는 그런 것을 표현을 안 한다. 즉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대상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 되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그 뛰어난 집중력이 있어요. 내가 뭘 하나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거기다 막 꽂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가 스트레스 쌓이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그거잖아요. 뭔가를 해결해야 되겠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죠. 뭔가 이루긴 이루어야 되는데 내 뜻대로 안 되죠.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데 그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죠. 내가 그 사람을, 우리는 서로 어떤 관계를 이루고 겁나게 좋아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욕심이 계속 생기고 집착이 생기잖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내 뜻대로 안 될 때, 그죠? 그게 바로 화가 되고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그거는 사주에 오면은 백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중력을 좋은데 발휘하면 좋은데 안 좋은데 <laughs> 발휘하면 골치 아픈 거예요. 그 백호살은 집중력이 뛰어났어요. 어떤 한 곳에 꽂히면은 거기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공부나 재물이나 이런 데 있으면 괜찮겠죠. 근데 그게 친구한테나 연인관계나 권력이나 뭐 이런 데 이제 집중하게 되면은 거기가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문제가 생기죠. 그게 내 것이었는데 라고 생각했을 때 이것이 다른 사람이 가져갈까, 다른 사람이 접근할까 하는 어떤 불안감 또는 거기에 대한 신뢰성 이런 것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그게 바로 화가 되죠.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그게 쌓이면 병이 되고 전생에는 그게 쌓이면은 백호라는 단어가 표현했는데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렇게 7가지가 있는데 갑신, 을미, 이게 편재백호라고 해요. 그 다음 병술, 정축은 식신백호라 그래요.
무진은 비견백호고 임술과 계축은 편관백호라고 하는데, 여기에 인연된 사람은 내 사주에 여기에 인연된 사람이라든가 이 위치에 그 연월 일시에 자리 잡혀 있는 사람이라든가 그럼 거기에 해당되는 물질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꼭 피해를 당하게 돼 있어요. 또 특히 많이 나타나는 거는 스트레스가 쌓이면 병이 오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혈관병이나 희귀병, 또 집착하다 보면은 무리수를 띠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고가 생기죠. 너무 심하면은 금전적 손실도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내가 수행을 한다든가 기도를 한다든가 또는 스스로 해결해서 풀어내버린다든가 이러면 괜찮은데 그러하지 못할 때는 힘들죠. 이런 것들을 지금은 부정이나 기도로 하면은 어느 정도 해결되죠. 자, 여기 여자분의 사주가 있어요. 보니까 월주에 계축 편관백호와 시지에 무진 비견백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자리는 월주는 부모 형제궁이고 얘는 자식궁입니다. 편관백호니까 관백호, 그죠? 관백 이렇게 내려봤을 때 이게 이제 관백호라 그러고, 이거 내려보면은 비견백호라 이러는데, 관백호니까 남자에 대한 집착이, 여자분이니까 남자죠. 남자나 직업의식에 이런 데서 확고한 성향을 가졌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아직까지 이 나이인데도 미혼이에요. 미혼이니까 자식 자리에 자식이 없죠. 대신에 자식 자리에 형제를 놔두었으니까 네 밑에 동생 둘을 자식처럼 돌보는 거죠. 그래서 이 형제들이 또 비견백호라 형제들이 당할까봐 싶어가지고 이 양반들은, 이 여자분은 절에 가서 기도할 때 행여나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본인부터 잡아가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이 백호라는 걸 모르고 그렇게 내부터 잡아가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니까 두 형제가 지금도 잘 살고 있다, 건강하게. 그리고 문제는 또 물질적으로 가죠. 이 편재니까 돈이라고 하죠, 우리가. 이분은 <clears throat> 어떤 목적이 생겨서 집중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겁나게 공부도 하고 거기에 대한 정보도 갖고 있고 그것도 거기에 어떤 그거를 투자를 한답니다. 그게 이제 뭐냐, 부동산인데, 그래가지고 많은 돈을 벌었어요. 많은 돈을 벌었는데 이게 노후잖아요. 노후에 무계합화, 합화가 편인이잖아요. 편인. 이걸 무슨 뜻이야? 무계합화 이론은 순간적 빠른 결정 이런 거죠. 착각이라는 소리도 많이 하는데 순간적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빠르게 결정하고 도장을 찍었어요. 그게 실수가 돼서 부도가 나는, 부도는 아니지만 겁나게 힘드는 고통을 받게 되면서 많은 돈을 잃어버렸죠. 이게 이제 무계합화에서 백호가 백호를 만나서, 백호가 백호를 만나면 어떡합니까? 겁나게 싸우잖아요. 그죠? 이 싸움이 결국 서로 간에 상처를 받듯이 이 재물이 어떻게 해요? 상처를 받는단 말은 재물이 많이 깨졌다. 이렇게 보고 손실을 많이 냈다. 이렇게 보죠. 그리고 여기는 부모 형제 자리고 또 아버지가 백호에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일찍이 11살쯤에 아버지가 또 세상을 버렸죠. 돌아가시고 또 어머니가 이렇게 백호에 걸려 있지만 인성은 잘 건드리지 않는다지만 그래도 어머니도 역시 걸려 있는데 이것보다 제일 이분이 당한 거는 관백호에 결혼을 못하고 그 다음 아버지가 일찍이 돌아가신 거고, 그죠? 그 다음 형제들은 본인이 절에 가서 엄청나게 기도를 해서 형제들은 무탈하게 그냥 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죠. 백호는 <clears throat> 그 좋은 면과 나쁜 면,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부정적인 면도 있어요. 이 긍정적인 것을 잘 살리면 좋은데 부정적인 것을 알고 피해갈 수 있게끔 부적을 쓰거나 뭐 어떤 행위를 해가지고 그것을 소멸시키면 되는데, 부적책 보면은 백호살은 7년 동안 이렇게 뭐 기도를 한다든가 부적을 쓴다든가 이렇게 장기적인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백호에 대해서 오늘은 양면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